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네, 반갑습니다. 네, 어르신들 반갑습니다. 네, 좋은 날 되세요. 네, 오늘도 날씨가 아주 좋으네요. 네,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네. 네, 우리 박수 한번 합시다. 반갑습니다. 좋은 아침입니다. 네, 오늘 아주 날씨가 좋아요. 네, 도시락 잡수시고 이렇게 좀 여기저기 이렇게, 네, 다니세요. 아주 걷는 게 아주 운동의 최고입니다. 뛰는 것보다도 더 좋다 그러잖아요. 네, 여기 심곡천도 가보시고, 네, 성주산도 한번 이렇게 둘러보시고, 공원도 한번 가보시고, 네. 기도합시다. 믿음, 소망, 사랑, 아따 아빠다 손 모으고 기도합니다. 믿음, 소망, 사랑, 참 좋으신 하나님, 따뜻한 꽃이 만발한 4월달을 주시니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것 같이 4월달도 평안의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더욱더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고 서로 사랑하는 복된 4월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또 특히나 매일 나와서 수고하시는 자원봉사자들 하나님 미쁘다 칭찬하여 주시옵고, 우리 이 음식 먹고 오늘도 이 4월달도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달 되게 하여 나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입니다. 네. 네. 계란 하나 하고 도시락 하나 하고 받아보세요. 네.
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 속에 그리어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뇌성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찼네.